역대하 역대하 1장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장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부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콧 여호와의 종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귀를 위하여 장막을 쳐두었으므로 그괴는 다윗이 이미 기란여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구으로매 올렸고 옛적의 후리손자 우리의 아들 부살레리 지은 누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곧 해막 앞에 있는 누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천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에 티끌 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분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내게 다스리게 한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줄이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이에 솔로몬이 기부온 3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음해 병거가 1 4 0 0대여 마병이 1만 이천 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병지에 뽕나무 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과 구에서 사들였으니, 왕의 무역상들이 때로 값을 정하여 산 것이며, 애굽에서 사들인 병거는 한 대에 은 600세 겔이요 말은 150세 겔이라 이와 같이 헬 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아람 왕들을 위하여 그들의 손으로 되팔기도 하였더라. 역대하 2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 명과 산에서 돌을 따낼 자 8만 명과 이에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자를 두로 왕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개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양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색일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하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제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미리만 고르와 보리 이만 고루 포도주 이만, 밭과 기름 이만, 밭을 줄이다 하였더라. 두로 왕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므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 주로다 다윗 왕에게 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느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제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주로 사람이라. 능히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배로 이를 자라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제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다윗의 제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내를 엮어 바다에 띄워 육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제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매 모두 153600명이라 그 중에서 7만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8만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3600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역대하 3장 솔로몬이 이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수사람 오르난의 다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며 그 성전 앞에 있는 낭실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규빗이요 높이가 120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대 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로 아임금이며 또 금으로 성전과 그들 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의 그룹들을 아로 새겼더라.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도 20규빗이라 순금 6 0 0탈란트로 입혔으니 못 무게가 금 50세겔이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의 날개 길이가 모두 20규빗이라 왼쪽 그룹의 한 날개는 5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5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오른쪽 그룹의 한 날개도 다섯 교비신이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교비신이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이두 그룹이 편 날개가 모두 20교빗시라그 얼굴을 내전으로 향하여 서 있으며, 청색 차색 홍색 실과 고운 배로 휘장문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더라, 성전 앞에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35교빗시요각 기둥 꼭대기의 머리가 다섯 교빗이라, 성소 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성류 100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며, 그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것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역대하 사장, 솔로몬이 또 노스로 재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20교빗이요, 너비가 20교빗이요, 높이가 10교빗이며, 또 노스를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10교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교빗이요, 주위는 30교빗 길이에 줄을 두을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형상이 있는데, 각 규비 새소가열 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노새 1 2 마리가 받쳤으니 세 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누웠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손 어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삼천 밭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열 개를 만들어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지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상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 금으로 대접 백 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들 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노슬 입혔고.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 동남방에 두었더라. 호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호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기둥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의 두 줄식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성유사백개와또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열두 마리와 숲과 부삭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에 모든 그릇들이라, 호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노수로 만들 때에, 왕이 유단 평지에서 숲꽃과 스레다 사이에 지늘게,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원 무기를 능히 측량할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재단과, 진설병상들과, 지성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켤 순금 등잔대와 그 등잔이며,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잣가락이며 또 순금으로 만든 불집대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 성전 문곧 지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역대하 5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국 간에 두었더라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괴를 다윗 성곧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름해, 레위 사람들이 괴를 메니라, 괴와 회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레위인 제사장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괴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괴를 그 처소로 메어 드렸으니, 곧본 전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괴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괴와 그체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그에서 나옴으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궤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안에는 두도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이 때에는 제사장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옴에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재단 동쪽에 서서 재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부는 제사장 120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성하며 감사하는데 나팔불고 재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눕혀 여호와를 찬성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며 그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역대하 6장 그때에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데 계시겠다 말씀하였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그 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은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의 운 회중이 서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하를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집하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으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될 사람을 아무도 택하지 아니하였더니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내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내 아래에서 나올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넣은 괴를 두었노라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과 마주 서서 그의 손을 편이라. 솔로몬이 일찍의 누수로 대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다섯 교빗이요 너비가 다섯 교빗이요 높이가 세규빗이라뜰 가운데에 두었더니 그가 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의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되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 그들의 행위를 삼가서 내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내게로부터 나서 이스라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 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 즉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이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 우리일까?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할 주 없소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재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의 행위대로 그의 머리에 돌리시고 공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 의로운 대로 갚으시옵소서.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피하게 되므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주께로 돌아와서 이 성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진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만일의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깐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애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나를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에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시민니이다 그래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며 주의 길로 걸어가리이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이 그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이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옵소서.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하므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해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의 원근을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들을 사로잡은 자들의 땅에서 돌이켜 죽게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폐역을 행하며 악을 행하였나이다 하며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죽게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택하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오며 죽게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귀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옵건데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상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주의 종다위 세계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더라. 역대하 7장 솔로몬이의 기도를 마침해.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번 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2000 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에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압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지에 기름을 들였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누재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 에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마더 귀에서부터 애굽강까지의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연이라 재단의 낙성식을 7일 동안 행한 후이 절기를 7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제 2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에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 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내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으이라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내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윤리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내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두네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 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 것들을 경배하여 섬기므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역대하 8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귀를 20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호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 준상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솔로몬이 가서 하맛 수바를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다듬호를 건축하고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들을 건축하고 또윗 베토론과 아래 베토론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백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발랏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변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이스라엘이 아닌 해족속과, 아모리족속과 브리스족속과, 해위족속과 여부스족속에 남아있는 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않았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여권으로 삼아, 오늘의 이르렀으되 오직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의 우두머리들과 그의 평거와 마병의 지휘관들이 됨이라 솔로몬 왕의 공장을 감독하는 자들이 250명이라 그들이 백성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의 이르로 이르되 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귀가 잃은 곳은 다 거룩함이니라 하였더라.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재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절기 곧일년의 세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그레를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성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들께 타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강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굳고 이래든지 무슨 이래든지, 왕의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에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난니라그때에 솔로몬이 애동 땅의 바닷가 에시온 개벨과 엘롯에 이르렀더니, 호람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450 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역대하 구장. 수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며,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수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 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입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으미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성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탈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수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호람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올 때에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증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대로 답례하고 그 외에 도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666 달란티어. 그 외에 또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느린 금으로 큰 방패 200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의 등금이 600세계이며, 또쳐서 느린 금으로 작은 방패 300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의 등금이 300세계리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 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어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여섯 증계와 금발판이 있어 보좌와 이어졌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섰으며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증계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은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3년에 일자식 다시스의 금과 은과 산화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 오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여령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은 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누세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의 병검에는 말의 위양가는 사천이요, 마병은 만 이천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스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병지에 뽕나무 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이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야의 예언과 선견자 이또의 몹시 채콧 이또가 느바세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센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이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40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역대하 10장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바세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낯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여로보암이 애굽에서부터 돌아오매 무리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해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하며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원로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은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 그 앞에 모시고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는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함께 자라는 젊은 신하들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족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하더라 3일 만에 여러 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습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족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아니하였으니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은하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에 감독하드람을 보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역대하 11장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으